안녕하십니까. 주식은 수익으로 말한다. 세력의 흔적을 찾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아침에 비가 좀 그쳤는데요. 꼭 가을 날씨 같더라고요. 네, 정말 이 무더운 여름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비로 인해서 피해보신 분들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공부할 종목 가지고 한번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시면서 신청하시는 분들, 물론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서 다 같이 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작은 분들과 그리고 신청하셨던 분들과 함께 계속적으로 수익을 좀 내고 있습니다. 어제도 영상 올려드렸던 것, 공부했던 것, 우리 바로 시초가 진입해서 수익 낸 종목들 오늘 또 나왔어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면은요, 수익은 무조건 챙겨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 상황 잠깐 살펴볼 건데요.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한화로 에어로스페이스, 박셀바이오, KPF 등등 너무나 많은 종목들이 단기간 내에 굉장히 큰 수익을 주고 있고요. 아스폴로우 같은 경우에도 우리에게 정말 기쁨을 주고 있고, 조금 전에 파미셀을 보니까 파미셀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대비 18%까지 상승을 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매일같이 뉴스를 보고 찌라시를 보고 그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어떠한 이슈들만 보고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물론 한두 종목은 빵 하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 단타의 개념으로 짧게 짧게 목표를 설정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우리 학습방에 오신 분들, 지금 현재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기준이 되는 흔적을 찾아야 됩니다. 아무리 종목이 매집 기간이 끝났다라고 하더라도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 매집하는 기간이 필요하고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돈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돈의 흔적을 찾고, 그렇죠. 이 세력들의 어떠한 평단을 우리가 유추하면서 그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만 크게 수익도 내실 수가 있고 길게 수익을 끌고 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은 길게 가져가시고요. 손실은 짧게 관리를 하면서 대응을 해 나가야지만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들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저는요, 여러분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뉴스나 찌라시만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요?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전문가 활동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면서 여러분들께 종목만 그냥 이렇게 매수 매도로 드렸었는데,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그렇죠. 원포인트 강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고 있죠. 여기에서 배워가시는 거 여러분들 필살기는요 10개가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매매 기법 많이 알 필요가 없어요. 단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시잖아요. 평생 써먹습니다. 매일매일 매매할 종목이 나와요. 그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은 현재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 여러분들께 입장 코드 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오늘 가지고 온 종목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요, 여러분 일단은 자, 보세요. 환율을 항상 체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지금 장중이기 때문에 조금씩 바뀌고는 있는데 환율을 꼭 체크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1300원 와리가리 하던 이 어떤 환율 자체가 1305원을 지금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외인들 입장에서는 부담을 느낀다 안 느낀다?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환차 이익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원달러 환율이 더 빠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외인들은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게 될 것이고, 외인들이 매수세로 들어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떠한 섹터를 먼저 치고 들어올 것인지에 대해서 기술적 반등과 그리고 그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참고 보조지표나 뉴스 같은 것들을 통해서 참고한 내용들을 가져다가 기술적 반등으로 잡아내는 거예요. 내가 1년을 가지고 있겠다, 2년을 가지고 있겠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시는 분들과 단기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매매 포지션이 달라지겠죠. 그러한 것들을 체크를 해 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코스닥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중요한 라인대를 잘 지켜준 모습이에요. 아래에서 21선이 따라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을 한 이후에 우상향으로 틀어놓은 추세를 잘 지지를 받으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주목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우리 코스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점이 깨질 때 이때 바짝 긴장했었죠. 자, 그 이후에 다시금 찝어주면서 우상향으로 틀어놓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추세를 잘 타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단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마만큼의 상승을 했기 때문에 분명하게 조정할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따라서 비중 관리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러분 금요일이죠. 이제 주말입니다. 토요일하고 일요일이 있죠. 거기다가 월요일이 광복절이에요. 자, 이렇게 연휴가 껴있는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투심이 굉장히 위축이 됩니다. 왠지 아세요, 여러분? 주식쟁이들은요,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해요. 이 연휴 기간 동안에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어떤 불확실성 굉장히 조심스러워하기 때문에요. 오늘 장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굉장히 투심이 위축되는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제도 진입했던 종목들 수익 났고요. 그쵸? 계속적으로 이번 주 내내 하루에 한 종목 이상씩은 꼬박꼬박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수익으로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참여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오픈방에 오시게 되면 하루 한 종목에서 많게는 세 종목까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제가 그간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영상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공부할 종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큐! KPF를 가지고 온 이유 무엇일까요? 끝났냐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얼마든지 신규 진입도 가능하고요. 현재 들어가 있으신 분들께 목표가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목표가까지 홀딩하시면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핸들링해 나가실 수 있게끔 제가 문자로 실시간 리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런데 이제 다시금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 지겹고 그 오랜 시간을 잘 견디셨으니까 이제는 다시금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 드디어 왔다. 디데이 들어갑니다. 디데이 들어갑니다. 디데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끝났냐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얼마든지 신규 진입도 가능하고요. 현재 들어가 있으신 분들께 목표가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도 올려드렸었고요. 2160원에 사가지고 3,000원에 판다고요? 2,000원에 사가지고 3,000원에 판다고요? 에이, 인건비도 안 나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공짜라고 보셔야 돼요. 공짜. 계속. 자, 여기에 내려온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내려오고, 여기에로 설거지 끝냈습니다. 설거지한 이후에 여기에로 내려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22년 1월서부터, 그렇죠? 그렇죠. 이 종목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대응 방법 알려드릴게요.
또는 한 번 더 자리가 나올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종목의 흐름과 돈의 수급 상황을 살펴볼 때에는 한 번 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기준을 잡아가게 되면요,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분명하게 계좌 색깔이 바뀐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남겨주시면 제가 알아서 인도하면서 같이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퍼스텍입니다. 우선은요, 지금 현재 방산주가 중요하다, 남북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 이러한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더더욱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차트의 흐름과 세력들의 움직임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영상 보셨죠? 영상 보셨을 때 제가 어떠한 뉴스를 보고 추천을 드렸나요? 찌라시를 보고 추천을 드렸나요? 아니죠. 정확하게 세력들의 흔적, 즉 돈의 흐름을 찾아서 그들의 평단과 비슷한 곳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여러분들의 계좌 색깔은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퍼스텍 분명히 지금 남북 긴장감의 고조와 방산주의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하락을 하고 있던 추세를, 단기 하락 추세를 돌려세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전에도 이 종목 제가 보기는 했어요. 하지만 쓰리바닥이 나오기는 했으나 이거는 바닥권, 이거는 점수를 줄 수 없는 쓰리바닥이었죠. 결론적으로 쓰리바닥이 형성된 거지만 여기서 빠졌다라고 하게 되면 N자형 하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중요한 라인을 얘네들이 올라와 주는지를 확인을 했고요. 지금에서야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가지고 온 이유, 우리가 수익을 낼 종목, 즉 먹잇감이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우리가 투자자별을 한번 볼까요? 어떻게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지. 크게 눈에 띄는 부분들은 없어요. 맞죠? 무언가 집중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것은 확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외인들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9일 동안 들어왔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들어왔던 거고, 어제 잠시 들어오고 오늘 매도를 일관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주가가 상승할 때에 이러한 어떤 종목별 투자자만 보고 매매하시게 되면 엇박자가 나실 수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참고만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요, 연봉으로 볼까요? 이렇게까지 힘들어했던 애고, 거래량이 터졌던 때를 보시게 되면 요때, 그죠? 그 이후에 가장 많은 거래가 지금 현재 실리고 있습니다. 자, 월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월봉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4개의 캔들을 보셔라. 하나, 둘, 셋, 4개 중에 그렇죠, 뚫어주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야, 이거 왠지 수상한데? 라고 하고 관심을 갖고 보고 있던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드디어 저점 관리하면서 21선과 11선과 5일선입니다. 5개월과 10개월이죠. 지지를 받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면요, 주봉을 안 볼래야 안 볼 수가 없어요. 몇 개의 주봉을 보시라 그랬죠? 그렇죠. 저점을 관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러한 종목 놓치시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주식 왜 하시나요? 수익 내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매일같이 매일같이 대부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량주, 기술주, 성장주, 이렇게만 다들 이렇게는 말씀들을 하세요. 그런데 정작 좋은 종목과 나쁜 종목은요, 어떻게 구분이 되나요? 나에게 수익을 주면 좋은 종목이 되는 거고요. 나에게 손실을 주면 나쁜 종목이 되는 거예요. 금리가 올라갔을 때 성장주와 기술주가 어떻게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지, 국채금리가 떨어지고 낮아졌을 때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학습방에서도 가끔 가다가 뭐라고 한마디씩 조언을 드릴 때 뭐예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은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키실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학습방에서 원포인트 강의해드리면서 여러분들 매매에 써먹을 수 있는 매매기법 알려드리고 있죠. 필살기는 10개가 필요해요? 10개 필요 없어요. 한 가지만, 한 개의 필살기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요, 평생 매매하면서 써먹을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박셀바이오, KPF 등등, 지금 아스플로 등등 계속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참여하시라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소개도 시켜주시고 하다 보니까 감사하는 마음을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보답을 할 뿐입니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일봉 보시게 되시면은요, 너무너무 중요한 우리가 기준으로 잡을 수 있는 기준 캔들이 생겼고요. 또한 여기에서의 들어간 물량대와 여기에서 물량대 제가 다 계산을 해봤더니 야, 지금 자리가 너무너무 좋은 자리예요. 하지만 올라갈 때 분명하게 얘네들이요, 신용매물 물량이 늘어나고 있는 것들을 세력들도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위에서 상승을 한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게 되시면 분명하게 조정 나오는 구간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 매매 전략을 수립해 놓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참여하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퍼스텍 정확한 매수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까지 들고 가셔야 돼. 매도를 잘 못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렇죠. 학습방 입장 링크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참여하시는 분들의 계좌 색깔은 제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 오픈방 그리고 무료 문자 리딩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퍼스텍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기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가를 정해드리는데 대기 매수라고 되어 있죠. 상승하고 있을 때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수익이 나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자, 매도 사인입니다 라고 해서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일단은 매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추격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신 분들 모든 분들을 제가 취합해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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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첨부 파일을 접혀가지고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첨부 파일을 보게 되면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슈, 그리고 현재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찌라시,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익 무조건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방은 이렇게 몇 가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같이 원포인트 잡아드리면 원포인트 잡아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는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에요. 요 주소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수익 인증을 확인할 수 있는 블로그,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카페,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만 하신다라고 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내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수익도 중요해요. 그런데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내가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생 매매하면서 써먹을 수 있는 매매기법 1번, 2번, 3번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이러한 종목은 왜 들어갔고 이러한 종목은 어디가 매수 타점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공부도 하시고요. 저녁에 퇴근하신 다음에 벽타기 쭉 하시면 어떠한 내용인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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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은 늘어나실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몇 강의 몇 개 본다라고 해서 실력 늘어나는 거 아니고요. 책 몇 권 읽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분명하게 여러분들 훈련이 필요한 기간이 있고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 같은 돈 시험하지 마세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해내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고요. 여러분, 일정 인원이 넘어가게 되면 오픈방 문 닫을 거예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공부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